감사합니다.
나도 물 줄까? 어, 그래, 나. 빼지. 빼지. 빼지.
아, 십칠 번이요. 잠시만요. 십칠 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는
기다려.
네, 산책 나갔을 때 개를 뭐 한 시간 이상을 설명을 드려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은 밖에 나와 있으면 밖에서 직접 이렇게 수업을 하니까 어떻게 걷는지 기억을 하세요. 어, 이건 굉장히 지금 잘 걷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돌아요. 따라. 반대로 돌아오세요. 따라합니다. 자, 이번에 살짝 뛰어볼까요? 시, 속보, 시작, 따라. 자, 이때도 개랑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갑니다. 같이 뜁니다. 같이 뜁니다. 하나, 둘, 셋, 기다려. 옳지, 기다려. 자, 갑니다. 자, 아까 손, 어, 우리 선두분께서 굉장히 잘해가지고요. 제가 진짜 길을 한번 나갈게요. 진짜 길을 나갈 텐데 좌측에 붙일 거예요. 좌측으로. 좌측으로 붙이시고, 자, 산책 나갈 때는
자, 강아지를 만약에 앉아서 하실 분들은 쿠션에 두고 해요. 그래서 강아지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떡해, 엄마. 저 입장 어떻게 하지? 나 티켓 받아야 되는데. Let's go. 괜찮아? 엄마 뭐 사고 싶어? 음. 아, 신난다.
공연장 내부에서는 물만 들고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응?
맛있다고?
별로야?
뭐가 맛있는데? 라면?
아, 아, 나오니까 좀.
뭐야?
응, 모자 샀어.
요거는 이만 삼천 원.
아, 이거 너무, 색깔 너무 예뻐.
이거 샀어?
이거 샀어. 칼라, 칼라 너무 이쁘지 않아, 오빠? <laughs> 나 어떻게 아픈 사람 같아? 머리 좀 풀면 괜찮은데?
오, 이거
아, 너무 잘 산 것 같아, 이뻐. 맞지? <laughs> 탐나? <laughs> 한 보자, 정면. <laughs> 마음에 들어?
구독, 좋아요.
<laughs> 오빠 더 살 거 없어? 없어? 바드?
하나 더 끌고 거야.
내가 끌고 올게. 자, 들어줘. 언니가 사 등 하나랑요.
이거 돈 여기 놔둘까요?
사 등, 네네네. 사 등은, 우와.
아, 집에 일 등 뭐?
일등 뭐야? 크리에이티브 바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빠, 삼십 개 들고 가야 되나? <laughs> 자기는 필요해?
음. 나는 오십 개 필요해.
야. 오빠가 자기 과자를 두 개나 샀길래 저도 제 과자를 샀습니다. 그리고 초 욕심이 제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예쁜 초 보이면 자꾸 사 모으는 취미가. 음, 소스도 팔았어요. 라구 소스. 이게 미국에선 되게 유명하다고 하는데 저도 토마토 소스를 보이면은 보통 사는 편인데 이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미국 거. 네, 미국 거예요. 금액도 괜찮아요. 오천 원. 왠지 딱 맛있을 것 같은 색깔. 그리고 <laughs> 제일 마음에 드는 오늘 샀는 거 중에 이게 튀김 젓가락인데 그립감이 일단 너무 좋고 뒤 이거는 뭐 맛보기 할 수 있는 건가? 아무튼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립감이 너무 좋아요.
십오까지 보셔야 돼요.
네. 아, 날씨 진짜 좋다. Nice shot!
Nice! Nice!
Good shot! 고생했어.